왜 얘도 느려진 것 같지?
패턴이 조금 그 패턴과 패턴 사이에 뭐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씹을 수 있나?
패치 노트 보니까.
으아.
되네?
이거 해보실?
일각이다!
면역이에요, 면역. <laughs> 면역이야.
일각이다!
아, 나도 워로드 줘.
진짜 면역인데?
게이지는 생각하세요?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백이 아니라서 일각을 보는 게 아니었네.
나도 워로드 줘.
아, 근데 피하긴 피해야겠다.
어이, 걸렸어. 다행이다. 딴 데 보네. 전태 중수는 뭐 게이지 안 차니까 괜찮긴 한데
예.
잡기!
딴 애들은 좀 그대로 다.
아, 야, 야, 범위 좁혀줬다며. 이걸 왜 잡히는데?
이것도 범위 좁혀졌어요?
어.
조금 좁혀졌다. 조금.
사실상 하던 대로 해야겠네.
이 레이저 쏘는 게 되게 느리지 않아요?
아, 힐 감사합니다.
이 패턴이?
네, 얘 좀 느릿느릿해졌어요.
비슷한 것 같은데? 느려졌나? 모르겠네.
파랑.
파란색. 아, 젠장 참지 못하고 해들어왔다.
협카.
나이스.
하게 참 좋단 말이야 우리.
진짜 거기 진짜 좋아. 이러면 이제 중수 놀이터지.
아, 이거 중수 못 이긴다 이러면.
중수 너프 당한다 이제 큰일 났다.
이것도 면역이야?
그럴 것 같은데요?
설마 이거 대가리 고정이냐?
고정이. 이때 일각을 주는 게 낫겠다.
생각해보니까 약점 공격이라 고정 필요 없구나.
간판님 벌써 지금 80%인데 혹시.
근데 그 감거
<laughs>
왜 그러는데? 그거 맞아?
<laughs> 나 그거 알아? 나 저번 주에 고무인간 났어.
빨강이 있나? 이 반시네.
지금 고무인간이 문제가 아닌 것 같긴 함 지금. 잡기?
저희 핑 찍힌 통 3개 합쳐진 거예요. 저 가면 그냥 죽어요 저거. <clears throat>
이거 게이지가 이제 보임. 가자.
오.
뒤에 쫓아오는 것도 엄청 느림.
아, 걸렸다. 하지만 감사합니다.
내가 걸려. <laughs> 감사합니다.
걸려도 안 죽는다고 하려고 했는데. 아, 샤페님 아파요. 아, 아파요. <laughs>
아, 파랑이 5시라 걸리는구나. 아프구나.
<clears throat>
그거 말고 샤페님의 거미 안에 제가 있었음.
<clears throat>
카운터 없음.
나이스.
어, 이건 안 된다. 나 이거 큰일 난다.
오, 나이스 수연이었다. 빨강.
빨강.
<clears throat>
아이씨.
잡기. 아, 걸리셨었구나. 성부 써드릴걸.
침묵.
다음 결투.
이거 진짜 좋다.
나영.
예.
시너지는 드리고 저가.
마감수래요.
혼자 변화.
잡기. 가운데 조심.
들어가 그냥.
한 번 더 찍어요. 빨간색.
빨강 안쪽.
아이고, 겹쳤다. 쌍찍일 듯?
예.
파랑 안쪽.
암수 났음.
확인.
모루 초각. 모루 초각이죠?
네.
네.
이분이랑 같이 변하면 되겠다.
응?
빨강 안쪽.
빨간색 한 손.
나 장판 아니었는데? 똥 조심하세요.
빨강 헤드. 모루.
<clears throat>
암수 이어져.
암수 이어야겠다.
아이고, 암수 던졌는데 까비.
헤드 조심.
아야.
어? 아씨.
어, 아.
아이고.
괜찮?
아, 죄송합니다.
요것은
낙사였나 보다. 지가?
고?
살짝 늦었다.
죽어 아주 이거.
맞음 뒤짐.
아이씨! 오씨, 놀려라, 씨.
오.
스페 씹혀가지고. 이결투?
암수 누구예요?
어어어어 그만.
저 한 개 남았음.
오케이.
던졌어요?
감거님이 아까 다 던지셨댔죠?
난 다 던졌어.
네, 다 던졌어.
이게 내가 그걸 한 게 아니라서 릴레이가 아니었어서.
똥 약간 안쪽에 있는 거 조심하세요.
그럼 집화되면 사라질 거임 아마? 아마가 아니라
결투 다음에 사라지긴 하는데.
사라지.
암수 이어져.
둘 다 다 썼어요.
던졌어. 아이고, 다른 분이랑 겹쳐.
나이스.
가감수 던질게요.
네.
일단 성부를 쓰긴 했는데.
구슬 하나 남아있는 거 보임?
가운데 잡기.
나이스 정화.
이것도 또 있다.
다 왔다 이거.
확인하고.
에이.
빨간색.
아까
협카. 한 칸씩.
확인.
레이저? 아니네? 안 맞았나? 왼쪽으로.
잡기.
이거다. 봤다. 나이스.
이거 맞는 그 범위도 준 거 같은데? 잡기?
그런 거 같음.
빨 부셔야 됨 확인.
빨 부숴야 하는데요.
확인.
아덴 아낄게요. 나 초각 있어 생각해보니까. 모루 때 풀이어 갖고.
맞췄고.
아, 한 자리 남는구나. 기다렸다가 둘.
안에 있을게요.
빨강 많이 바뀌어야 돼. 오케이, 사산 맞췄고.
아.
히맨 조심.
돌풍.
아이고, 걸렸다.
풀게요.
감사합니다.
기믹. 바깥쪽에서.
똥 빼고.
나 없네.
버텨, 그냥, 씨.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
나이스.
2대5예요. 아. 피면 없는 지끌림.
12.
12.
암수 없나, 이제?
암수가 끝난 것 같은데? 어, 있다.
사다리 없다. 이제 나왔다.
그 일각을 저가 실패할 때 줄까요? 아니면은 청기백비 마지막 그 쌍찍 줄까요?
저는 그게 좋아요.
해단방.
저가?
마지막 저가.
오케이.
헤드 딱 붙기.
안으로
난 파랑이야.
그냥 딜할게요.
뒤집었어.
나이스 전방. 좀 더 믿고 딜할걸.
시간.
전방을 생각을 못해. 파란 거 양손.
파랑 정면.
아씨 일망. 아! <laughs>
12.
저예요.
저가.
난 샤페님을 믿어.
깔아놓음.
아 미쳤다.
어.
고고. 그게 엄청 길구나.
그러게요.
그니까요.
항상 요 타이밍 때 넘어갔어가지고 몰라.
홈런 조심.
아 난 튀어요.
우와.
후.
아, 전방 아까 써가지고 이거 머리 좀 돌려줘요?
난 지금부터 해야겠다.
체크를 안 해놨었네.
난 빨간색이야.
우리 6대 1이네.
얘야. 하지만 어차피
Oh shit. 너무 일찍 죽었.
그는 양심이. 한 번 더 체크까지 확인.
바드님 혼자 너무 부지런히 움직여야 되는데.
예.
오 졸라 아프네.
헐. 영훈이 왜 간 거지?
그거 틱 데미지인 듯?
아.
감사.
예. 안쪽에 한번 체크까지.
안 맞냐? 안 맞냐? 야야야야. 으. 나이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이거요.
어유 노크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떴냐? 못 이겼어.
야래 야래.
에포정가.